친구야, 오늘은 어디 갈까? 여기? 지하철 삼 호선 독립문역이나 버스는 독립문 한성과학고 앞 하차하시면 됩니다. 홍제동 쪽으로 직진하면 무악재 하늘다리가 보입니다. 무악재 하늘다리 앞에 계단을 통해 안산자락길이 시작됩니다. 하늘다리에서 안산자락길 방향으로 걷기를 시작합니다. 하늘다리를 건너면 인왕산을 갑니다. 안산자락길로 가려면 건너지 마세요. 어느 방향으로 가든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순환 코스입니다. 저는 하늘색을 따라 오른쪽으로 걸을 거예요. 독립운동가들을 소개하고 있네요. 계속해서 데크길이 이어집니다. 안산자락길은 데크로 이루어진 무장애 길입니다. 휠체어나 유모차가 다닐 수 있게 데크로 만들어진 숲길입니다. 할아버지 한 분이 열심히 소망탑을 쌓고 계시네요. 여기는 조용히 책을 볼 수 있는 숲속 도서관이네요.
항상 숲속 무대 쪽으로 가는데 오늘은 이 길을 걸어봅니다. 초록 터널이 아주 좋아요. 연북중학교 후문 쪽으로 오시면 데크길이라 유모차나 휠체어 이동이 용이합니다. 안산자락길은 반려견 동반도 가능합니다. 뒤돌아 다시 숲속 무대 쪽으로 갑니다. 이 길로 쭉 가면 멋진 메타세콰이어 길이 나옵니다. 제가 해마다 오월 초에 이곳에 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멋지죠? 새싹 돋는 메타세콰이어가 너무 예뻐요. 숲속 무대입니다. 이곳에서 많은 분들이 도시락을 드십니다. 쓰레기는 꼭 되가져가야 되겠죠?
아우, 아주 빛나네, 색깔이. 아우.
항상 자락길만 돌았었는데 오늘은 봉수대에 오를 겁니다. 무악정 쪽으로 오를 겁니다. 이쪽에서 오르는 길이 좀 수월할 것 같아요. 이곳에서는 사백 미터가 조금 넘는 거리네요. 가파르고 계단도 있지만 천천히 쉬면서 갑니다. 생각보다 훨씬 수월하네요. 헬기 착륙장이 나왔고 저 앞에 목적지가 보이네요. 정말 멋지네요. 인왕산도 남산도 한강도 보입니다.
전망이 짱입니다. 올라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내려갑니다. 전망이 참 좋아요. 바위산이 나타났어요. 좀 험하긴 한데 나름 재미가 있어요. 전망도 좋고요. 줄을 잡고 조심히 내려갑니다. 안산 자락길을 여러 번 왔어도 이런 멋진 곳은 처음이네요. 다리가 불편하지 않다면 봉수대에 올라보시기를 강추합니다. 능안정 쪽으로 내려오면 다시 데크길로 연결됩니다. 독립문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독립문역 앞에는 서대문 독립공원이 있어요. 독립문은 천팔백구십칠 년에 자주독립의 결의를 다짐하기 위해 세운 석조물입니다. 중국 사신을 맞이하던 영은문을 헐고 그 자리에 세웠습니다. 독립운동가 서재필 박사의 동상입니다. 독립운동가의 뜻을 기리는 생존 독립지사 삼십 인의 족적입니다. 재래시장인 영천시장입니다. 이곳을 방문해보는 것도 재미있어요. 싸고 맛있는 먹거리가 많네요. 칼국수가 엄청 싸고 맛도 좋아요. 친구야, 다음엔 어디 갈까?